자, 일단 지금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2년 전에 이렇게 고점을 만들고 최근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졌지만 사실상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오히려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내년이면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는 해이기도 하고 늘 그랬던 것처럼 그 반감기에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서 앞으로 최소한 단기간 이런 모양의 ABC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세부 타점 나오는 대로 매수 신호 드리고 다 같이 진입을 해볼 예정인데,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 8월 15일 화요일 빨간 날 아침 7시 10분에 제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 답장을 바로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그로스톨 코인 추천드렸고, 보시게 되면 매수가는 510원 이하에 걸어두고 매도가는 670원, 그리고 비중은 50%만큼만 들어가시라고 이렇게 신호를 남겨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자면요, 이전부터 나와준 매집봉 이후 거래량이 미미했던 상승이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은 하지 않았다라고 보입니다. 따라서 최근 상승분의 피보나치 0.618 되돌림 부근에서 매수해서 추세선 상단 라인 부근의 매도까지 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우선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런 식으로 급등이 두 번 나와줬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거래량 동반하면서 전형적인 매집봉의 형태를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분이 문자를 남겨주신 게 8월 15일이었죠. 이때쯤에 남겨주신 건데 그때를 기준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전 상승분에 비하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제대로 된 상승이 한 번은 더 크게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었던 거고요. 이 저점부터 올라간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0.618, 이 0.618 부근이 510원대였기 때문에 제가 510원의 매수 신호를 드린 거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 아침 8시쯤에 남겨드렸으니까 이때 또는 그 다음날에 들어가더라도 매수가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멀리서 보시게 되면요, 이전부터 상승 나왔었던 고점을 이었을 때 추세선 상단 라인, 이 상단 라인 부근이었던 670원에 매도를 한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정도 단타로 지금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지금 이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아무래도 비트코인 반감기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최소 200%에서 300% 수익까지는 홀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지금 다 같이 지금 진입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그렇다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기 ABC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추후에 이렇게 단기 ABC가 결국 완성이 된다라는 건요, 앞으로 더 큰 규모의 large A 파동이 완성이 될 거라는 거고, 그럼 다시 B 파동 조정 후에 C 파동 상승으로 본격적으로 다음 상승장과 겹치면서 이전 고점 뚫어주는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캐시 혹시라도 크게 물린 분들이나 이제 나오게 될 이런 반등을 먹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유있게 지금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받아보셔가지고 오히려 수익까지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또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먹거리가 있는 코인들이 지금 현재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매일 수십 개 코인들 차트를 하나하나씩 다 비교 분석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지속적으로 뽑아내서 공유해 드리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기도 하니까요. 웬만하면 꼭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세부 매수 타점까지 대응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튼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시점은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이 상승장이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 가격대가 오게 되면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줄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 가격대는 조정 이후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급등이 나오기 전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캐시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역대 최고점 약 0.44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요, 지금 가격에 비해서 대략 13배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해서 약 1200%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가 줄 수 있는 자리가 지금 곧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과연 그렇게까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비트코인 반감기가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전 고점만 가주더라도 이 정도의 수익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지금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구 빨리빨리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런 타이밍이 주는 효과는 꼭 잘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잠깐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잠깐 여기서 물리더라도 결국 다음 상승장에서는 이 비트코인 또한 이전 고점을 뚫어줄 거고, 그 상승까지 올라가는 동안 알트코인들 먹거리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지금 시점은 사실상 비트코인 반감기 주기인 4년에 한 번꼴로 올까 말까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아래 번호로 숫자 남기셨을 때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요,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은 그 다음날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드리고 코인 정보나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이 시장은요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이 실시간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그런데 그 유튜버 말만 듣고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여기서 같이 해볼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 혼자서 스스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기존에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굳이 내 돈 나가는 거 따져보자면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올라오는 영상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